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슈팅하는 척하고 가져가지. 진짜 슈팅 때릴 것도 가져가고 슈팅을. 공격 지역은 어디서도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. 내가 슈팅 차는 척 하다가 발을 위에서 덮어준다는 느낌으로. 발등이라기보다는 요 신발끈 왼쪽, 슈팅 때릴 때 신발끈 왼쪽 있죠? 공을 위에서 덮어준다 생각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. 덮어준다. 그래야지 내가 진짜 슈팅 때린다. 덮어주고 이동 또 덮어주고. 지금 다들 그냥 일자로 가다가 어색하게 슈팅 자세 하고 하려니까 뭔가 좀 이, 뭔가 이질감이 생기는 거예요. 이질감. 그거를 조금 자연스럽게 시키려면은 진짜 슈팅하고서 옆으로 살짝 밀어놓는 동작. 옆으로 밀어놓고 가져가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여러분 살짝 옆으로 진짜 슈팅 되고 옆으로 살짝 밀어놓고 그 다음에 위에서 덮어주시면은 더 아마 자연스러우실 겁니다.